Hello everyone, I'm an English teacher Nicole. 안녕하세요. 부산 해운대와 동래에서 영어학원 운영 중인 니콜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센텀 캠퍼스에서 방학 특강으로 준비하고 있는 파닉스 심화규칙에 따른 영어 단어, 초등영어, 중등영어, 그리고 교과서 영어의 영어 단어 학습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파닉스는 영어를 처음 시작할 때 몇 달 그저 하고 마는 것이라고 여기는데요. 초기 영어 학습자에게는 파닉스 규칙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그럼 저와 같이 초등 필수 영어 단어들을 몇 가지만 파닉스적으로 구분해 볼까요? Yellow, Y, Y, E, A, yeah. L 두 개 붙었네요. L, O, yellow, O, W, O, yellow, yellow. 이런 식으로 스펠링을 소리와 함께 익혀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snowman 해볼까요? S, N, S, N, S, N, O, W, O, snow, snow 있죠? 거기다가 man이 붙어서 눈사람을 만들어 볼게요. M, M, A, A, M, N, N, man, S, N, O, man. 자, story 해볼게요. S, T, S, T, S, T. O, R, O, R 통제모음이죠. Store. Y가 이 소리가 납니다. Story. 자, toothpaste 해볼게요. T, T, O, O 짧게 U 소리 나요. To, T, H 두 가지 있죠. 혹은 the. 자, 이번에는 무성음 T H 소리 낼 거예요. Tooth. 자, P, P, A 띄우고 많이 띄어서 E, A, 장음 A 발음이죠. Pay, S, T, st. 전체는 tooth, paste. 이런 식으로 단어 외워주는 거예요. 어, 많은 단어들이 있는데요. 어, 저는 초등 단어, 중등 단어 대부분을 이런 식으로 파닉스적으로 풀어서 아이들이 단어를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 발음으로부터 그런 스펠링을 모두 유추해낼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방학 특강 많이 신청 부탁드립니다. Bye bye. See you later then.